대한민국 전체 기업의 99%, 고용 인원의 88%를 책임지는 중소기업. 장기화된 경기 불황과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중소기업 간 이업종 협력과 혁신, 융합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 협력하며 상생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한국아이오티융합사업협동조합은 교류를 통한 중소기업 간 비즈니스 협력 플랫폼으로 서로에게 힘을 불어넣기 위한 친목의 장입니다. 한국아이오티융합사업협동조합은 연 1회 1000명의 중소기업 대표가 함께하는 밥먹자 중기야 컨퍼런스를 비롯해 월 1회 정보교류와 협력 방안을 논의하는 정기 세미나, 조합원 간 공동구매와 공동 프로젝트 진행, 중소기업의 염원인 글로벌 진출 협력, 스타트업 투자 등 중소기업에 필요한 실질적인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.
한국아이오티융합사업협동조합은 작년 4월 29일 날 밥 먹자 중기야라는 행사를 통해서 설립하게 됐습니다. 그 행사에 1000여 분의 중소기업 사장님들이 오셨는데 그분들이 지속적으로 이런 모임을 하고 싶다고 해서 만들게 됐고요. 중소기업들 간에 서로 상부상조해서 판로 개척을 하고 글로벌 시장을 개척하는데 서로 협력하기 위해서 만들었고요. 더 나아가서는 지금 중소기업 중심의 어떤 바른 경제를 활성화해보자 뭐 이런 취지와 그다음에 협동조합들 간에 서로 협력하는 것까지도 광범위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한국아이오티융합사업협동조합은 조합원 간의 협력을 위해 비즈넷 분과, 글로벌 분과, 신사업 분과, 스타트업 분과, 비즈니스 지원 분과 등 회원사들 간 다양한 비즈니스 매칭과 네트워킹 활동도 지원하고 있습니다.
실제로 뭐 저도 중소기업이지만은 많은 지금 뭐 여기 와 계시지만은 많은 분들이 서로 이제 협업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시장도 알게 되고 또 새로운 분도 알게 되고 또 새로운 회사도 알게 되고 그래서 다양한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.
한국아이오티융합사업협동조합은 중소기업 하나하나가 모이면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한다는 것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. 서로의 협력과 융합을 통해 세계 속에서 인정받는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위상을 위해 여러분 곁에서 항상 함께할 것입니다.